안녕하십니까, 브이쿨 카멋진넘입니다. 지금 차량을 마무리해서 고객님께 인도 어, 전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디럭스 패키지입니다. 저희 신차 패키지에서 디럭스 패키지 이렇게 진행해 주셨습니다. 썬팅은 브이쿨 필름으로 열차한율 뛰어난 필름으로 고객님께서 이렇게 진행을 해 주셨고요. 저희가 작업 전 음, 차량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을 다 마스킹 커버, 이게 커버링 테이프와 마스킹 작업, 그 다음에 보호 기능까지 현재 지금 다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저희가 전체적으로 작업하기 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
본넷 쪽, 그 다음에 휀더, 어, 그 다음에 문짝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도 현재 커버링 작업 다 되어 있고요. 어, 저희 이제 추후에 전면 썬팅, 전면을 이제 성형하기 위해서 어, 이 부분이 밖으로 올라, 올라가야 되는데 이 부분까지 비닐 커버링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시트에 관련되어 있는 것, 그 다음에 핸들에 관련되어 있는 것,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어, 마스킹 테이프, 커버링 테이프로 해서 전체 음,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끔 진행되어 있고.
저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어 이제 문짝을 탈거하지는 않습니다. 탈거하지 않고 어 진행은 하고 있고, 부득이한 경우에 탈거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탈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썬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썬루프까지 지금 시공이 될 겁니다. 뒤쪽 트렁크 쪽도 저희가 비닐 커버링과 보호막을 할 수 있게끔 스트레스가 전혀 안 받게끔 이렇게 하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전면 브이케이 삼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측후면은 엑스 십 퍼센트. 엑스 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출시가 됐는데 에메랄드 색에서 기존의 K 계열들을 작업을 많이 하셨었는데 더 상급을 원하신 분들께서는 엑스 십 퍼센트를 지금 현재 해주고 계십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외부에서 이렇게 찍고 있지만은 에메랄드 색이 정말 아, 좋습니다. 이게 열차한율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가장 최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썬루프 같은 경우도 K 계열로 들어갔습니다. 전체적으로 브릴라 유리막 코팅이 현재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. 차 바디 전체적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. 유리막 코팅이 진행됨과 동시에 전면, 그 다음에 운전석, 조수석, 그 다음에 백밀러까지 이 앞쪽의 안전을 위한 발수 코팅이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타시는 도중 고객님께서 전혀 지장이 없게끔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. 지금 이 안에 색상이 베이지 색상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시트 색상이 정말 밝습니다. 현재는 저희가 이제 유지 가죽 코팅을 진행한 다음에 고객님께 설명하기 위하여 지금 현재 커버를 씌워놓은 모습이고, 여기 있는 이 시트 밝은 색을 보호할 수 있는 어, 유지 코팅 지금 현재 프리미엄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이제 피피에프 보호 필름으로 진행이 전체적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. 생활보호 패키지 개념입니다. 생활보호 패키지인데 앞쪽에 있는 이 얇고 가는 라이트, 그 다음에 저희가 깜빡이까지 같이 나오죠. 데이라이트 부분이죠. 어, 라이트 부분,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센서 부분이 있습니다. 센서 부분, 그 다음에 캐치하고 엣지 부분이 있습니다. 캐치하고 엣지, 이제 가장 뭐 손에 가지 많이 닿는 부분이라 보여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주유구, 그 다음에 주유구, 요즘 이제 셀프 세차 많이 있기 때문에 주유 하단까지 지금 현재 되어 있고요. 뒤쪽에 물건을 실을 때 가장 데미지를 많이 받을 수 있는 하단 쪽에 있는 트렁크 하단 부분까지 현재 피피가, 피피에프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유광 하이 글로시지 않습니까? 저희가 세차할 때도 보면 스크래치 많이 나죠. 어, 지금 보시면은 B 필러하고 C pillar 부분 저희가 전체적으로 하이 글로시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피에프 필름이 되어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우리 고객님께서는 이제 추후 지금 저희가 이십오 일, 이월 이십오 일 이후에 지금 저희가 출시 예정인데, 음, 오토 스텝을 진행하실 겁니다. 어, 차가 바디가 좀 약간 높다 보니까 어린이들 탈 때는 오토 스텝이 분명히, 어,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태경 오토 스텝 해서 지금 저희가 이십오 일 이후에, 어, 저희가 출시가 되다 보니까, 어, 지금 현재 예약도 많이 돼 있고, 우리 고객님께서도 저희가 출시가 되게 되면은 바로 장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을 해 드릴 겁니다. 지금 현재, 어, 저희가 이제 테스트할 때 지금 후진시에 있는, 아, 기어, 어, 미션이 이렇게 빠지고 하는 현상들이 있었었는데, 그 부분은 저희가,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공간에 테스트 했을 때는 이상은 없었고요. 미션 울컥거림 이런 것들은 없었습니다. 단 우려스러운 것은 지금 현재 세워둬 있는 차, 세운 차에서도 배터리가 방전되고 있는 그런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도 지금 보면은, 음, 틴팅할 때 거짐 저희가, 어, 문을 안 열어 놓고 그 다음에 최저의 전압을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도 약간 아까 좀 아까 저희가 시동을 걸려고 하니까 약간, 어, 좀 더딘 느낌이 들었습니다. 약간 버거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출고할 때도 고객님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배터리 쪽이 좀 전압이 좀 빨리 닳아지는 것 같습니다. 요건 이제 캐치하셔가지고, 어, 꼭 고객님들께서도 요걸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백 퍼센트 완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신차 출고하셔가지고는 꼭 주행을 한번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저희 브이쿨을 믿고 이렇게 찾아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시공부터 추후 사후 관리까지 다 책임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저희 카멋진넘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